우리 아버지도 참아보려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응급실 의사들이 빨리 오라고 하는 위험신호 10가지입니다. 첫째, 망치로 맞은 듯한 갑작스러운 두통은 뇌출혈일 수 있습니다. 둘째, 가슴을 쥐어짜는 통증이 15분 이상 지속되면 심장마비 전조입니다. 셋째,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면 뇌졸중입니다. 넷째, 시야가 갑자기 흐려지거나 커튼 친 것처럼 보이면 즉시 병원 가세요. 다섯째, 심한 복통과 고열이 동시에 나면 맹장염이 터질 수 있습니다. 여섯째, 다리 한쪽만 퉁퉁 붓고 아프다면 혈관이 막힌 겁니다. 일곱째, 숨쉬기 힘들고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면 폐색전증 위험이 큽니다. 여덟째, 잠깐이라도 의식을 잃었다 깨어났다면 뇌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아홉째, 목이 뻣뻣하고 고열이 나면 뇌수막염을 의심하세요. 열째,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히 빠지면 몸속에 큰 병이 숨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가 보이면 참지 말고 뛰어가세요. 1초가 생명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 행동하시나요? 이것도 돌연사를 부르는 최악의 습관입니다.